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집을찾아줘 김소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휴식을 취하시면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서구 비산동으로 나와 있습니다. 비산동에 위치한 도로 조건이 굉장히 좋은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건축이 되었고요. 외내부 골조를 제외하고 싹 다 리모델링이 된 이 층 주택입니다. 자, 오늘 주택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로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 십 미터 통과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자도가 있고요. 자도는 약 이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십 미터, 이 미터 코너에 위치한 이 층 주택이라 할 수 있겠고요. 집 옆으로 주차 두 대가 가능합니다. 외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는 롱브릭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스타코플렉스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비봉초등학교 바로 왼쪽 편에 위치를 합니다. 일, 이 층 모두 공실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이 층을 전세로 돌리신다면 보증금 약 이억 정도를 예상해 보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이 층 구조는 포룸 구조고요. 방 세 개 욕실 한 개고 일 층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가 되겠습니다. 외부 전부 깨끗하게 리모델링이 되었습니다. 롱브릭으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롱브릭 벽돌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조적 방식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붙여서 시공이 되기 때문에 인건비가 굉장히 비싼 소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집 앞에 주차가 두 대도 가능하니 주차 스트레스 없는 매물이 되겠고요. 사실 이 층 주택이다 보니까 매매가가 조금 비쌉니다. 도로 조건도 십 미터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매매가는 다소 비싼 편에 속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대문이 축조가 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게 되시면 꽤나 넓은 마당 공간이 펼쳐지게 됩니다. 저 안쪽까지 방수 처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의 주택은 시스템 에어컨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골조를 남기고 싹 다 리모델링이 되었다고 보실 수 있겠고요. 여기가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축조가 되어 있고요. 일 층은 현재 공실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밖에 보시면 실내기가 설치가 되어 있죠. 그 뜻은 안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관 부분이고요. 여닫이 중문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들어왔습니다. 거실 들어오시면 바로 위쪽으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큰 채광창을 통해서 채광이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wainscoting으로 인테리어를 굉장히 잘 해 놓으셨습니다. 위쪽을 보시면 엘이디 조명이 들어와 있는데요. 요즘 유행하는 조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쪽으로도 아트 월 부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구조를 봤을 때 여기 티비를 설치하시고 반대편에 소파를 두시면 좋은 공간이 탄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기준으로 오른쪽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동떨어진 방이고요. 작은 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창문도 이중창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바로 오른쪽으로는 공동욕실입니다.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마블 타일 굉장히 깔끔합니다. 창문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위쪽으로 환기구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왼쪽은 두 번째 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중간 사이즈 방입니다. 이 방도 역시 채광이 어느 정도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위쪽을 보시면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편리하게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축조가 되어 있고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 싱크볼, 후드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오른쪽으로는요, 다용도실인데요. 여기에 세탁기를 두시면 좋으실 공간이 연출이 되겠고요. 빨래 건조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부부 욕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용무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는 에어컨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네요. 방 한 개와 거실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통해서 여기도 세탁실 공간이 또 있는데요. 위쪽을 보시면 건조대도 있습니다. 아까 그 보일러실을 창고로 쓰시고 여기를 세탁실로 쓰시면 좋을 공간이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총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입니다. 자, 이 층도 비어 있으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가 오억 팔천입니다. 보증금 이억을 제외하면 인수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 편을 보시면 이 층 주택으로 이어지고요.
자, 이 층 주택도 지금 현재 공실입니다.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보다는 채광이 훨씬 좋은 것 같고요. 이중창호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이 일 층보다는 조금 좁습니다. 화장실도 한 개밖에 없고요. 왼쪽 오른쪽 중문이 두 개씩 있습니다. 왼쪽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이고요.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은 공간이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에는 에어컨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 층은 에어컨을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안쪽으로 세탁실 공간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저 중문은 바로 옥상 공간으로 이어지는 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을 보셨다면 오른쪽이 남았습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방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바로 옆으로 공동욕실도 있고요. 자, 이 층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이 되겠습니다. 옥상 공간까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상 공간까지 다다랐습니다. 옥상 공간은 평평하고 넓고요. 방수처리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건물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가 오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대지는 사십삼 점 육 평이 되겠고요. 건평은 삼십칠 점 육이 평이 되겠습니다. 이 층을 전세로 놓으시면 이억이 줄어듭니다. 인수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도로 조건이 굉장히 좋은 비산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현재는 매매가가 다소 비싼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도로 조건과 나중에 미래 가치를 생각해 본다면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절충만 조금 된다면 아주 괜찮은 금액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집을 찾아줘 김소장이었습니다.